반갑습니다. 용맨입니다. 이번 영상은 헬멧 리뷰 영상입니다. 제가 이번에 생일을 맞이해서 여자친구가 헬멧을 선물해줬습니다. 헬멧은 홍진 사이클에서 나온 알파 십일 베놈 투입니다. 이야, 새거 냄새가 와우. 아, 나 이쁘다 이뻐. 이 헬멧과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헬멧 쇼웨이에서 나온 Z seven, 이 Z seven 헬멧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바이크를 입문하시고 헬멧을 조금 돈을 주고 좋은 걸 사고 싶다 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면 Z seven과 알파 십일 모델을 많이 고민하실 거예요. 뭐 각자의 장단점을 얘기하는 것보다 그냥 이 헬멧 두 개의 간단하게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사이즈 엑스라지입니다. 이 선을 이 헬멧을 쓰고 거울에 비친 나의 모습을 보았을 때 어, 우선 써보겠습니다. 어, 제트 세븐을 썼을 때 정면을 보면은 확실히 제 머리가 이렇게 커 보인다는 생각은 별로 안 들어요. 그리고 확실히 좀 더, 어, 소두 헬, 소두핏 헬멧이라서 그런지 머리가 좀 작아 보이고 옆선도 굉장히 날렵하고 착용감도 편안하고 좋습니다. 살짝 후레쉬맨 느낌? 베놈! 베놈은 우선 한번 써보겠습니다. 확실히 아직 새 거라서 내피가 빵빵하게 살아있어갖고 조금 아픈데, 정면을 봤을 때 이쪽 부분이 이렇게 좀 이렇게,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다 해야 되나, 여기가? 뭔가 머리가 커 보이는 느낌이 조금 들어요. 옆으로 봤을 때나 그럴 때는 일단 디자인적으로 사이즈로도 아주 잘 빠졌고 라인이 잘 빠졌습니다. 살짝 쫄라맨 느낌? 투엑스라지입니다. 제가 처음에 엑스라지를 시켜서 포장을 뜯고 바로 썼었을 때는 바로 쓰고 교환했습니다. 다른 헬멧보다 한 사이즈 더 올려 쓰더라고요. 리뷰들도 보고 여기 판매하신 사장님도 그러시는데 이게 조금 작게 나온대요. 제 머리 사이즈가 살면서 머리가 작다라는 소리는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, 그렇다고 머리가 크다라는 소리는 몇 번 들어봤는데, 아, 아, 대충 이렇게 이마 둘러봤을 때 둘레가 한 오십구 센티미터 나와요. 큰 건가? 착용감! 제가 이거를 한 이 년 정도, 삼 년 정도 써서 그런지 확실히 착용감은 아직까지는 제 개인적으로는 제트 세븐이 좀 더 편안하고 좋네요. 무게감으로 봤을 때는 베놈이 훨씬 이게 좀 더 가벼운 것 같습니다. 어우, 그 옛날 아빠 차 냄새 납니다. 다음 디자인! 뭐 헬멧의 구십 퍼센트는 디자인 아니겠습니까? 죽여줍니다. 베놈의 그 삼켜버리는 듯한 그런 날카로움을 강-, 강렬하게 잘 표현이 됐고, 특히 옆모습이, 앞모습도 굉장합니다. 디자인에 반해서 샀고, 이 Z seven, Z 세븐은, 어, 헬멧의 정석, 어, 뭔가 좀 중후하고 좀 모범생 느낌이 나고, 그러면서 좀 디자인이 좀 이쁘고 이런 측인데, 베놈은 뭔가 악동 느낌의 좀 장난꾸러기 같은, 어, 장꾸, 내가 오늘 좀 바람을 가르고 싶다, 나 오늘 좀 장꾸 느낌이다, 그러면은 요걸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베놈이 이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하나 사용할 때 꿀팁, 이 제트 세븐은 헬멧 쉴드를 열고 닫고 하는 부분이 여기, 여기 조그맣게 튀어나와 있어요. 여기 여기 요거 요거를 잡고 여는 건 개 에바 참치고, 베놈은 요 앞에 요, 요, 주, 주둥아리, 요 주둥아리에 여기 있어가지고 요걸로 아주 편하게 열고 닫을 때도 여기 딱 잡고 딱. 베놈을 샀을 때 가격이 스모그 쉴드랑 김서림 방지 필락까지 해서 오십구만 원이었고, 이것은 새 제품 가격 육십육만 원입니다. 이 투명 쉴드는 제가 바꿔 끼웠어요. 처음에, 어, 박스 열고 불량인지 아닌지 확인하면서 그 필락을 붙였는데, 필락 붙이는 거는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. 딸깍 딸깍 딱. 오케이, 여기까지 하고 세나를 끼우겠습니다. 세나 이십 에스 삼십삼만 원 주고 샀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 지금 시기에, 어, 세나 이십 에스 에보를 사는 게 맞는 건가, 돈을 더 주고 오십 에스를 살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이 세나 이십 에스 에보도 아직 현역이다 라는 결론을 지었기 때문에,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격이 헬멧이 오십구만 원인데 세나가 막 사십만 원 이렇게 해버리면 그거 어째 끼노? 본격적으로 세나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
야, 확실히 간지나네요, 이십 에스. 붐 마이크는 저는 풀 페이스에서 잘 쓰지 않기 때문에 붐 마이크는 일단은 그거를 해놓고 세이브 해두고, 여기에 이제 키트가 다 있습니다. 이 키트를 이용해서 풀 페이스 안에 이렇게 귀 넣고 뒤로 전선 돌리고 마우스 마이크 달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흠. Remove this film before use. 사용 전에 필름을 <laughs> 제거해라. 자, 이렇게 제거했습니다. 이게 제 귀에 이렇게 갖다 대질 겁니다. 이게 마이크입니다. 마이크. 풀 페이스 전용 마이크. 육각 렌치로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분리한 다음에 요거를 분리해 주세요. 분리해주고 이 풀 페이스에 들어갈 마이크를 저는 쓰겠습니다. 요렇게 들어와서 여기 딱 붙어 있는 게 좋겠죠. 이제 안에 헬멧 안에 이 내피를 다 밖으로 꺼집어 내야, 내겠습니다. 내피를 다 벗겨냈습니다. 안에 내피를 내피를 다 벗겨내고 세나를 본격적으로 달아보겠습니다. 세나 끼우실 때 세나 돼 있는 부분에 이 볼 쪽 내피를 꺼내셔서 이렇게 임의로 구멍을 하나 내주세요. 이거 제가 임의로 구멍을 낸 겁니다. 임의로 냈고 이 부분을 여기를 관통해 주세요. 이렇게 관통시켜 주세요. 이렇게 해야 선이랑 여기는 마이크 선이 들어갈 자리고 여기는 이제 귀선이 빠져나갈 자리인데 이렇게 안 해주면 깔끔하게 안 들어가고 선에 간섭이 생겨가지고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세나를 지키시려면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여기 결합할 때 이 마이크 선이 이렇게 바깥으로 둘러가면은 이렇게 선이 이렇게 둥둥둥 보이니까 아까 구멍 낸, 구멍 낸 곳에다가 마이크를 이렇게 안쪽으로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고 내피를 잠궈 주시고 이 귀 선들 있죠, 이거 어, 이렇게 안에 안전적이게 간섭 없이 이렇게 돌아가, 들어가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. 그렇게 하고 마무리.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갑니다. 여기 귀 안쪽에다가 저 찍찍이 벨로크 부분에 어 이거 요거 딱 찍찍이로 갖다 대주면 됩니다. 다음 마이크 쪽은 요 쓰리엠 양면 테이프가 붙여진 요걸로 요 주둥이 쪽에다가 이렇게 붙여가지고 요렇게 안에다가 벨로크 붙여가지고 이쁘게 야, 다 했다. 세나 이십까지 완벽하게 착용을 했습니다. 깔끔하게 선선 하나 튀어나온 거 없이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. 이걸로 이번 주 주말에 캠핑 가가지고 같이 세나 이십으로 페어링도 하면서 모토 캠핑 가서 캠핑하는 영상 찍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